오백여 년 전에 독일의 마틴 루터는 Sola Scriptura, 오직 성경, Sola Gratia, 오직 은혜로, Sola Fide, 오직 믿음으로, Solus Christus, 오직 그리스도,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기치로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다음 주일이 종교개혁 기념주일입니다. 그래서 그 관련된 설교를 몇 주일 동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백 년 개신교 역사를 아주 좁혀서 생각해 보면 감리교든 장로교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도시교회든 시골교회든 그것 역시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느 나라 교회건 간에 개신교회에 속해 있는 사람이라면 그 뿌리는, 그 핵심은 더 좁혀서 생각해 보면 그 시작과 원점은 바울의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에 대한 마틴 루터의 해석, 그것이 시작점이었습니다. 복음서에 보시면 예수님의 행적이 많이 나오죠. 예수님께서 친히 하셨던 말씀도 많이 나오고요. 그러나 좁은 의미에서의 복음의 핵심은 바울이 쓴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에 집약되어 있습니다. 로마서는 열여섯 장으로 되어 있고 갈라디아서는 여섯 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비교해서 말씀드린다면 오히려 갈라디아서의 복음의 핵심이 더 집약적으로 기록되어 있다. 그렇게 말해도 틀림이 없을 것입니다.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마틴 루터는 비텐베르그 대학교의 대학교의 정문에다가 구십오 개 조에 대한 면죄부 반박문을 붙임으로써 종교개혁이 유럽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작년에 교회에서 안식월을 주셔서 제 아내와 함께 비텐베르그를 직접 가봤는데요. 지금도 좀 가기가 힘든 외진 곳에 있습니다. 구동독에 속해 있는 그런 도시로 조그마한 대학 도시입니다. 진짜 그 비텐베르그 대학교회가 있고요. 길을 따라서 쭉 걸어가니까 멀지 않는 곳에 마틴 루터가 살았던 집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집 크기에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큰 집이에요. 마치 유명한 사립대학의 총장 공관 정도를 볼 수 있는 그 정도 크기의 큰 집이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그 당시의 박사랑 지금 박사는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 당시의 교수랑 지금 교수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마틴 루터도 천오백팔 년부터인가 비텐베르그 대학에서 이제 강사로 쭉 강의를 합니다. 그런데 박사학위를 받거든요. 그때 박사학위를 받는다는 것은 정말 신학적으로 뛰어난 업적이 있을 때 박사학위를 줍니다. 그래서 천오백십이 년에 박사학위를 받고 천오백십오 년에 비텐베르그 대학의 신학부의 교수가 됩니다. 신학부의 교수가 됐다는 것은 그 신학부의 간판 스타가 됐다는 얘기예요. 천오백이십일 년에 루터가 교황청으로부터 파문을 당하니까 천오백십오 년부터 천오백이십 년까지가 마틴 루터가 비텐베르그에서 신학교수로 있었던 가장 피크 타임인데, 이때 비텐베르그 대학교 신학부의 학생들이 두 배나 숫자가 많아집니다. 루터의 강의를 듣기 위해서. 그래서 수많은 강의를 했습니다만 마틴 루터가 천오백십오 년 비텐베르그 대학의 정교수가 된 다음에 첫 번째 한 강의가 무슨 강의였는가 하니 로마서 강의였습니다. 그리고 천오백십육 년부터 십칠 년 이 년에 걸쳐서 한 강의가 갈라디아서 강의였습니다. 그러니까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의 핵심의 뿌리는 마틴 루터가 해석했던 로마서와 갈라디아서, 거기에 종교개혁의 뿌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도 좋습니다. 물론 루터의 로마서 주석이 중요한 저석이지만 사실은 갈라디아서 주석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루터는 두 번에 걸쳐서 갈라디아서 주석을 씁니다. 처음 쓴 것이 천오백십육 년 십칠 년에 강의한 것을 천오백십구 년에 쓰게 되고, 천오백십칠 년에 종교개혁이 일어났는데 종교개혁이 한 이십 년 동안 진행된 후에 천오백삼십오 년에 다시 한번 갈라디아서 주석을 냅니다. 분량이 훨씬 더 두꺼워졌어요. 돌아가시기 전 십 년 전에. 그러면 루터는 왜 갈라디아서 주석을 두 번에 걸쳐서 썼을까? 두 번째 쓸 때는 왜 썼을까? 이게 중요합니다. 처음 썼을 때는요, 그 적은 면죄부를 팔고 있는 로마 교황청의 교황이에요. 이게 지금 이단처럼 복음을 잘못 이해하고 있어요. 그런데 두 번째 쓸 때는 종교개혁 한 이십 년 동안 지났는데 나중에 보니까 카톨릭 교회가 문제가 아니에요. 교회 내에 더 큰 문제가 있어요. 카톨릭이 면죄부를 팔았던 그 복음에 의하여 싸울 때는 함께 싸웠는데 나중에 보니까 교회 안에 복음이 복음되지 못하는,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는, 은혜를 떠난 다른 복음의 소지가 있더라. 그래서 천오백삼십오 년에 갈라디아 주석을 다시 쓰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가 설레이세요? 은혜에 대한 감격과 감사로 충만하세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감격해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오직 그리스도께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은혜가 충만하세요?
교회는 수십 년 다녔는데 더 이상 예배가 설레이지 않아요. 은혜에 대한 감격이 다 사그라졌어요. 이건 이단 문제보다 더 심각한 문제입니다. 문제가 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어요. 이단이 이러면 안 된다. 이 단, 삼 단, 사 단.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건 문제도 아니에요. 내게 더 이상 예배가 설레이지 않아요. 은혜에 대한 감격이 없어요. 이건 더 큰 문제죠. 루터의 두 번째 갈라디아서 주석이 바로 이런 문제를 다루는 겁니다. 종교개혁을 했는데 오직 성경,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그런데 이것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를 두 번째 붙잡고 다시 복음에 대한 이해를 설파하기 시작합니다. 이건 사실 마틴 루터만의 생각이 아니고요. 오늘 성경의 저자인 갈라디아서를 기록한 사도 바울의 마음입니다. 사도 바울도 동일한 문제를 느끼면서 마음 아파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얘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면하게 하려 함이라. 심지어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바울의 서신 중에서요, 가장 격정적인 호흡으로 써내려간 서신이 바로 갈라디아서입니다. 갈라디아서를 쓰고 있는 바울의 느낌을 제가 의성어로 표현하자면 지금 바울은 씩씩거리는 거예요. 지금 그런 느낌이에요. 바울이 지금 화가 단단히 났어요. 그래서 이 장에 가시면 십일 절 이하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베드로를 야단쳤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누굽니까? 예수님의 수제자예요. 초대교회 기둥과 같은 사람이에요. 근데 까마득한 지금 바울이 많은 사람 앞에서 베드로를 야단쳤다는 거예요. 야고보에게서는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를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여기에 바울이 너무 화가 나서 그러므로 나는 그들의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너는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사람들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대놓고 베드로에게 야단을 쳤다는 거예요. 지금 삼 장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지금 바울이 씩씩거리면서 갈라디아서를 쓰고 있어요. 이게 갈라디아서를 기록하고 있는 바울의 호흡입니다. 마틴 루터도 바울과 같은 마음으로 갈라디아 주석을 다시 주석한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는 거죠. 전 저희 교회 전도사님을 포함해서 우리 신학교 신학생들 대상으로 강의할 때 이런 비슷한 이야기를 전할 때가 있어요. 우리 신학생들 다 은혜 받아서 신학교 간 거거든요. 내 삶을 헌신하기로, 교회를 위해서 내 삶을 드리기로. 그동안 교회를 봉사할 때 너무 기뻤어요. 밤을 새면서 교회에 있을 때도 너무 기뻤어요. 기도하는 게 기뻤고 말씀 듣는 게 기뻤고 그래서 신학교 갔는데, 근데 교회 전도사가 되잖아요. 그럼 마음이 조금 달라져요. 목사가 되잖아요. 마음이 달라져요. 교회에서 오히려 월급 받는데, 사례 받는데 교회 나가기가 싫어질 때가 있어요. 그게 바로 공로사상이라는 거예요. 면죄부가 다른 게 아닙니다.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됐느냐? 신학적으로 어디서부터 문제가 생겼느냐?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구원을 세 단계에 걸쳐서 전통적으로 이해해 왔어요. 일 단계는 칭의예요. Justification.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칭의예요. 의롭게 불러주셨어요. 할렐루야 아멘이죠. 그런데 이 단계 성화, sanctification, 이거를 통해서 glorification, 영광스러운 곳으로 간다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이 이 단계에서 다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거룩할 수 있어요? 이게 안 되거든요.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교회에서 어떻게 가르쳤는고 하니 예수를 믿었으니까 이제 교회 생활을 하면서 이 단계 sanctification, 성화의 단계를 거쳐야 된다. 그래서 거룩한 생활을 하고 예수의 제자가 되고 예수님 닮고 이렇게 거룩한 세상을 하게 되면 이제 주님을 만나는 하늘나라 가는 그날 우리는 glorification, 영광을 얻는다.
그렇게 수백 년 동안 가르치고 배웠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믿었을 때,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기쁨 잠깐 기뻤는데 그 다음부터 수십 년 동안은 얼굴이 누렇게 뜨는 거예요. 기쁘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거울 보고 회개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저도 이거 이런 말 쓰면서 실수할 때가 종종 있는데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사랑받는 자녀잖아요. 근데 우리를 일꾼, 남종, 여종, 종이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의미는 우리가 알죠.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서 기쁨으로 감당하는 건 좋아요. 복음에 대한 응답으로 감격해서. 그런데 자녀는 잠깐이고 이제부터는 종이에요. 일꾼이에요. 노예예요. 그러니까 감사와 감격은 다 실종되는 거예요. 주일날 와서 교회 봉사 열심히 한다 그러면서 은혜 까먹는 거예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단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 죽어 나가는 거예요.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일 단계에서 삼 단계로 그냥 건너뛰는 거예요, 사실은. Justification이 glorification이에요. 죄사함 받아서 의로 합담을 얻었기 때문에 이게 영광스러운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된 게 이게 영광스러운 거예요. 물론 온전하지는 않지만 감사와 기쁨과 은혜에 충만한 거예요. 그 응답으로, 거기에 대한 감사로 내 삶이 변하는 거예요. Sanctify 되는 거예요. 얼만큼? 감격하는 바로 그만큼. 감사하는 바로 그만큼. 딱 그만큼만 내 표정이 변하고 내 마음이 변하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새로워지는 거예요. 물론 쓰러지죠. 물론 실수하죠. 많이 잘못되죠. 그러나 항상 새로워지는 거예요. 계속 개혁되는, 개혁되는 거예요. 계속 내가 바뀌는 거예요. 복음의 능력으로. 바울이 베드로를 책망했다는 거예요. 사람들 보는 앞에서 야단을 쳤어요. 왜요? 시리아의 안디옥에서, 이게 바울의 바나바의 모교회거든요. 여기서 크리스천이라는 이름이 처음 생겨졌거든요. 안디옥 교회에서. 자, 이 안디옥 교회에서 바울이 목회를 잘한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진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놀라서 이걸 구경하러 온 거예요. 베드로가 여기 구경 왔어요. 안디옥에. 그래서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앉아서 이방인 교인들과 함께 이렇게 뭐 포도주를 마시면서 식사를 잘하고 있는데 저 뒤에서 문을 열고 두 사람이 들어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온 사람이에요. 야곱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 마음이 복잡해졌어요. 가만히 있어보자. 혹시 저 사람이 나를 오해해가지고 여차저차 저차저차 해가지고 예루살렘에 가가지고 궁시렁궁시렁하고 이러면 어떡하지? 이거 지금 뭐 가짜 뉴스 이렇게 돼가지고 신문에 나면 어떻게 되지? 아, 이런 복잡해지겠다 생각해서 베드로가 슬쩍 자리를 떠나서 일어났어요. 그리고 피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렇게 하니까 바나바도 안절부절 못하면서 마음에 미혹됐어요. 그러니까 바나바도 같이 슬그머니 자리를 일어나서 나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바울이 베드로를 야단치는 거예요. 당신 그럴 수 있느냐? 율법으로 구원 얻는 거냐? 행위로 구원 얻는 거냐? 공로로 구원 얻는 거냐? 이거 지금 유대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구원 얻는 거냐? 야고보에서 보냄받은 사람은 유대주의자들이거든요. 보수적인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신이 그러니까 바나바도 지금 함께 슬그머니 자리에 일어나는 거 아니냐? 야단을 친 거예요. 그 얘기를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다시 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베드로에게 야단친 사람 아니냐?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아니면 듣고 믿음으로냐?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 그래서 은혜 받은 것 아니냐? 그런데 지금 와서 다시 율법을 지킴으로 다시 열심히 거룩해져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격이 아무리 고매해진다고 해서 글쎄요, 석가모니보다 훌륭해질 수 있을까요? 예수 믿지 않았던 간디보다 더 훌륭해질 수 있을까요? 물론 우리가 구원을 얻었으니 이렇게 삽시다, 그렇게 얘기하는 건 율법이 아닙니다. 그건 통전적인 구원에 대한 이해예요. 그런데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거룩해져야 된다. 여러분, 그건 우리가 할 수 있을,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구원을 얻었어요. 이게 너무 감사해요. 감격스러워요. 내가 하나님의 죄인, 자녀가 됐어요. 죄인인데 거기에 대한 응답으로 감사로 내가 변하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조금 더 거룩해지고 신령해지고 겸손해지는 거예요. 얼마만큼? 내가 느낀 만큼, 내가 감격하는 만큼, 그만큼만 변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바로 이 점을 마음 아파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갈라디아 사람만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의 아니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다른 복음을 따를 때가 많아요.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지난 주간에요, 세브란스 의료원 교직원 예배를 인도하고 왔습니다. 그 이른 시간인데 매주 한 번씩 한 이백오십 명 되시는 분들이 의료원장님부터 시작해서 병원장님, 그 각 팀장님들 다 모여가지고 예배를 드리는데요. 참 너무 귀한 예배입니다. 예배를 마치고 나서 이제 바쁜 시간이니까 아침을 간단하게 한 열 분 정도 모여서 의료원장님도 계시고 병원장님도 계시고 의과대학장님도 계시고 뭐 가료부원장님도 계시고 치과병원장님도 계시고 한 열 분이랑 이렇게 간단한 식사하는 자리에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 중에 계시는 몇 분은 제 아내가 세브란스 간호과장으로 있다가 십 년 전에 사표를 내고 교회 개척한 그 내용을 알기 때문에 제가 좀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제가 아침 식사를 함께 하면서 뭐 간단하게 우유랑 빵이랑 이렇게 먹으면서 제가 이런 얘기를 드렸어요. 병원장님, 의료원장님, 제 아내가 세브란스에서 직원으로 있을 때 물론 그때 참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여름에 큰 수술을 받기 위해서 입원해서 한 일주일 있다 보니까 그때 세브란스 병원에 대해서 더 감사하게 되더라고. 우리 원장님, 병원장님, 여기 그 책임 맡으셔서 일하시면서 많이 힘드실 때가 있죠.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때가 있죠. 그거 어떻게 하면 되는 줄 아십니까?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지금 입고 계시는 의사 가운이 문제입니다. 그거 벗고 환자복 한 일주일만 입고 계시면, 게다가 한번 수술하시면, 그러면 은혜도 회복되고 사랑도 회복되고 감사도 다 회복되실 텐데, 다들 공감하시는 얘기 아니겠어요? 언중언이 있는 이야기죠. 가운 입고 있으면 은혜 몰라요. 환자복 입고 수술 받으면 병원에 감사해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가 병원장이 병원 생각하는 것처럼 교회 생각하는 순간 목사는 목사 아니에요. 그건 다른 복음이에요. 여러분, 목사로는 구원 얻을 수가 없습니다. 목사로 어떻게 구원 얻어요? 성도로 구원 얻는 거지. 하나님께서 세인트, 성도로 우리를 여겨주시는 거예요. 장로로 권사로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겠어요? 얼마나 나쁜 짓을 많이 했는데, 잘못을 많이 했는데 성도로 구원을 얻는 거죠. 죄인인데, 잘못한 게 많은데, 실수가 많은데 하나님께서 세인트, 거룩한 성도로 우리를 여겨주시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모든 종교는 우리가 신에게 나아가는 거지만 우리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거예요. 우리를 거룩하게 여겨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죄송하지만 오늘 성가대가 저랑 같이 이렇게 가운을 입고 찬송하시잖아요. 근데 이 가운을 의사 가운처럼 간호사 간호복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부르시고 찬송 부르시면은요, 그거 공치시는 겁니다. <laughs> 아무 효과도 없습니다. 은혜도 없습니다. 환자복처럼 생각하고 가운 입고 노래 부를 때 그때 찬송의 은혜가 있는 거죠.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환자복 벗고 의사 가운 입는 순간 목사는 목사 아닙니다. 교회는 교회 아닙니다. 목사가 병원장 되고 교인이 직원 되는 순간 교회는 교회 아닙니다. 오늘 밥은 잘 나오나? 교회 잘 돌아가나? 네.
은혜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죠. 우리는 너무나 쉽게 이렇게 다른 복음을 따를 때가 많습니다. 이게 공로사상이라는 거예요. 면죄부가 다른 게 아닙니다. 그겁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Sanctification. 말은 참 좋아요. 그런데 그건 어디까지나 복음의 응답으로 할 수 있는 일이지 내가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못 돼요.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할 수 있을 수가 없어요. 오직 은혜로 하나님 자녀된 것을 감사하는, 그 감사하는 만큼만. Justification이 곧 glorification이에요. 죄사함 받고 의롭다는 것, 그거 자체가 영광이에요. 하나님 자녀된 게 너무 감사해요. 그 감사만큼 내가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 앞에 겸손해질 수밖에 없어요. 사람들 앞에서 아, 저 사람 참 겸손해. 그 겸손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있는 겸손. 내가 했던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일도 없어요. 오직 은혜예요. 오직 감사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뭔가 할 수 있는 것처럼 말할 때가 많아요. 또 그렇게 해야 되는 것처럼 생각할 때도 많아요. 마치 뭔가 된 것처럼 꼭 될 것처럼 이야기하거든요. 거짓말입니다. 다른 복음입니다. 전적인 죄인이에요. 전적인 타락이에요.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데 그럴듯하거든요. 꼭 그래야 될 것 같거든요. 또 그럴 것도 같거든요. 이게 다른 복음이에요. 그 결과 내 기쁨이 사라졌어요. 은혜가 사라졌어요. 감격이 사라졌어요. 더 이상 설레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목숨을 걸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 갈라디아 말씀을 붙잡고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켰고 다시 종교개혁의 뿌리를 다시 붙잡는 거예요. 종교개혁이란 건 다른 거 아닙니다. 은혜에 대한 철저한 감사, 하나님의 강권적인 사랑에 대한 온전한 겸손. 그래서 여러분, 루터는 첫 번째 갈라디아서 주석은 교황청에 교황을 향해서 썼습니다만 두 번째 갈라디아서 쓸 때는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은혜를 잃어버린 교회 안에 희미해진 복음의 이해, 이게 더 큰 적이에요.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기 때문에 그 감격으로, 그 감사로, 그 응답으로 내가 행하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 거룩해지고 좀 더 신령해지고 좀 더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 하는 그 감격으로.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그 은혜뿐이 아니라 그분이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계셔서 성령과 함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해 주세요. 그 간구하심으로 우리가 변화받는 거예요. Sola Scriptura, 오직 성경으로. Sola Gratia, 오직 은혜로. Sola Fide, 오직 믿음으로. Solus Christus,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은혜를 떠난 다른 복음에서 속히 떠나 은혜 안에 복음을 다시 찾는 것. 진정한 종교개혁의 의미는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직 은혜 안에 오직 믿음으로 얻은 구원의 복음, 여기에 다시 감사케 하시고 감격케 하시고 또 그 은혜 안에 겸손케 하시고 벅차고 또 설레이게 하여 주시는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